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9일 성녀 마르타와 성녀 마리아와 성 라자로 기념일입니다. 본래 7월 29일은 성녀 마르타의 기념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1월 21일자 경신성사성의 규령으로 올해부터는 성녀 마르타, 성녀 마리아, 성 라자로 이 세 남매 성인을 함께 기념하도록 되었습니다. 이 세 분은 남매간으로 예루살렘에서 약 20여 킬로미터 떨어진 베타니아라는 동네의 유복한 집안 출신으로 예수님과 상당히 가까웠던 관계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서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마르타의 집에 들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이 남매에 대한 내용이 복음에 실려 있습니다. 루카복음 10장에는 예수님께서 수난하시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길에 마르타의 집에 들르신 이야기가 실려 있고, 오늘 복음인 요한복음 11장에는 마르타의 오빠 라자로가 죽자 그 소식을 들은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셔서 라자로를 다시 살리시기 직전에 이야기 대목이 실려 있습니다. 오늘 복음 대목에서 마르타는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님께 대해 깊은 신앙을 고백합니다. 마르타는 예수님과 하느님과의 일치관계를 굳게 믿고 있으며 마지막 날에 모두가 부활하리라는 부활신앙까지 고백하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야말로 약속된 그리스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사도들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을 겪기 전에는 오늘 마르타 성녀가 복음에서 고백한 것처럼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마르타 성녀는 예수님께 대한 깊은 애정과 신뢰를 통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루카복음에 따르면 세 남매 가운데 마리아는 예수님께 완전한 헌신의 자세로 말씀을 경청하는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성 라자로는 그의 말이나 행동이 특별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는 라자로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마르타의 부활신앙 고백에 대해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 성 라자로를 다시 살리신 일로 많은 유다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이를 위험하게 여긴 유다인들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결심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마르타, 마리아, 라자로 성인도 아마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세 분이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굳게 믿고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첫 만남 뒤에 관심이 생기고 관심 다음에는 애정이, 애정 다음에는 신뢰가 관계를 이끌어갑니다. 사실 신앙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의 순교자이신 스미르나의 주교 성 폴리카르포는 배교하면 살려주겠다는 박해자들의 말에 이제껏 그리스도께서 내게 해를 끼치신 것이 없는데 어찌 내가 그분을 배반할 수 있겠느냐 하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신앙이란 이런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사랑하고 가까이 느끼는 것, 우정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당신의 제자들을 벗이라고 불러주셨으니 우리도 벗으로 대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녀 마르타와 성녀 마리아와 성 라자로의 기념일을 지내며 우리가 예수님께 더 깊은 애정을 가질 수 있도록 세 분 성인께 전구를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